네, 반갑습니다. 고전읽기 넛지가 되겠습니다. 영어책 제목, 우리말 제목 그렇습니다. 큰 코끼리가 아기 코끼리 갖다 이렇게 살살 몰고 가는 그러한 그림이 아주 인상적인 그러한 그 책이 되겠습니다. 두 분 아까 소개 받았다시피 두 분 친구지간이고요. 이러한 목차로 되어 있어요. 미국 책은 목차가 18개인데 우리말 책은 목차가 16개입니다. 그러니까 중간에 보게 되면은 미국 책에 13, 14가 빠져 있죠. 13 같은 경우가 학교 초이스라는 문제가 사실 우리나라랑은 좀 상황이 맞지 않는 거고, 그 다음에 14번도 뭐 lottery ticket도 상황이 맞지 않다고 생각해서 우리말 판에서는 그거를 빼고 나머지만 번역이 된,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인트로가 가장 중요한데요. 넛지가 당신의 모든 행동을 결정한다 그러면서 인트로가 시작이 됩니다. 자, 여러분의 친구 중에서 캐롤린이라는 분이 계시다는 거예요. 근데 그분이 하는 일이 대도시 교육당국의 급식 담당 총책임자입니다. 근데 이분이 남친구가 있는데 경영 컨설턴트예요. 이름이 애덤이고요. 어떤 컨설팅을 하냐면은 주로 슈퍼마켓의 체인 사업체의 일을 돕는 그런 걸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하게 되면은 어떻게 물건을 진열해야 뭐 슈퍼 물건이 더 많이 팔릴까 그런 거를 도와준다고 보시면 되는 거겠죠. 그러니까 두 분이 이제 뭐 남친 여친이니까 어느 날 저녁에 느긋하게 와인 한 잔 즐기면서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가 한 가지 재미있는 음모를 꾸미게 됩니다. 급식 메뉴에 변화 주지 않은 상태에서, 그러니까 어떤 날은 닭다리인데 속이 바꾸는 거 없이 메뉴 똑같은데 단지 음식의 진열이나 배열만 바꾸는 것으로, 똑같은데 제일 처음에는 밥, 국, 반찬이었으면은 이번에는 뭐 국, 반찬, 밥 이런 식으로 해요. 바꾸는 거 가지고 과연 학생들의 음식 선택에 영향을 끼칠 수 있는지 한번 여부를 실험해보자는 아이디어였다는 거예요. 그래서 왜냐하면 이제 애덤이 그걸 많이 해봤으니까 많이 바뀔 거다라고 예측을 했는데 실제 해보니까 그 예측이 옳았다는 거예요. 단순히 그 구내 식당의 음식을 재배열하는 것만으로 해도 특정 음식의 소비량을 무려 25%나 올리거나 내릴 수 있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것만 가능하겠냐? 다양한 방법이 가능하겠다. 그래서 얼핏 생각하더라도 이렇게 5가지 정도는 가능하다는 겁니다. 첫 번째는 모든 것을 고려해서 학생들이 아, 이렇게 먹어야지 가장 건강에 좋을 거야. 그럼 뭐 제일 앞에는 뭐 샐러드 같은 거 왕창 놓겠죠. 그렇죠? 그 다음에 몸에 좀 안 좋은 탄수화물이나 그런 것들은 저 뒤에다가 배열을 하겠죠. 두 번째가 무작위로 음식을 배열한다. 뭐 이제 늘 하던 그런 거였을 거고, 세 번째가 뭐 학생들의 자신의 판단 택한다. 재밌는 게 네 번째인데요. 뭐 현실적으로 안 그랬습니다만은 가장 많은 뇌물을 기꺼이 제공할 의사가 있는 그런 공급업체 식자재가 많이 소비되도록 뭐 앞에 놓게 되면 그거 많이 집어가겠죠. 또 5번도 뭐 확률이 없습니다만 어쨌든 구내 식당의 수익을 극대화하는 방향으로 음식을 배열한다. 이런 것들이 다 가능하다는 거예요. 근데 실질적으로 음식을 떠가는 학생들은 이렇게 배열이 됐다는 거를 모르는 상태였어. 이런 것들이 다 넛지에 해당되는 그런 내용이라는 겁니다.
이 내용을 아까 설명을 쭉 들었으니까 지나가고요. 그러면은 이런 행동경제학이 왜 언제부터 등장을 했는가 궁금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배웠던 경제학은 다 고전 경제학인데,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경제 주체, 우리 소비자나 이제 이런 주체들이 완벽한가? 우리는 다 합리적이라고 생각을 했던 거죠. 그래서 이 책에서도 계속 사람과 econ을 얘기하는데, econ이란 게 economic, 경제적으로 완벽한 사람을 말하는 거고 사람은 완벽하지 않다고 전제하고 있는 거죠. 합리적인가에 따라서 그렇다. 그러면은 자, 시장 완벽하냐? 시장이라 하면 무슨 뭐 정보나 뭐 규모 경제나 외부 효과 이런 거겠죠. 그러니까 사실 이게 다 완벽하다 그러게 되면은 이게 다 작동이 돼야지만 바로 이 70년대의 일반 균형론이 등장을 한다는 거예요. 근데 사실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우리가 시장 정보 같은 것도 요즘에야 뭐 인터넷 때문에 완벽해졌습니다만은 그 전만 해도 우리 중고차 시장 살려 그러면은 늘 고민하는 게 저 중고차 파는 사람은 저게 나쁜 차인지 아닌지 알 텐데 그걸 모르는 나는 늘 당할 수밖에 없어 그러면서 소위 레몬 이런 용어 등장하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이 소위 정보의 비대칭성인데 내가 아무리 합리적이더라도 이런 거 정보의 비대칭성에서는 깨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아닐 경우에 등장하는 이론들이 정보가 비대칭성이다 그러면은 정보경제학, 또 규모의 경제가 작동한다 그러면은 뭐 진화경제학, 외부 효과 문제가 발생한다 그러면은 제도경제학, 이런 분파들이 등장했던 게 대표적으로 대두됐던 게 80년대였다는 거예요. 근데 90년대에는 경제주체도 완벽하지 않다 하면서 소위 행동경제학, 우리가 보게 되는 이런 행동경제학이 등장을 했던 거죠. 근데 90년대에 이게 이렇게 막 그 대두가 됐다는 이야기는 이미 그 전부터 뭔가 단초, 씨앗이 있었다는 건데 바로 그 단초 씨앗은 1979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그 유명한 이제 트버스키 카너만이 79년도에 전망 이론을 발표해가지고 나중에 저걸로 인해서 이제 노벨 경제학상을 수상하게 되는데 바로 이제 요 article이죠. 두껍지 않습니다. 이코노메트리카에다가 prospect theory를 하면서 이걸 얘기하는데, 자, 이게 뭐냐? 보게 되면은 우선은 그 얘기를 하기 전에 우리가 평소 겪는 경험을 한번 제가 말씀을 드려보고 싶어요. 자, 어떤 사람은 약간 좀 리스크를 갖다가 꺼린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리스크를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요. 똑같이 행동을 해야 되겠죠. 자, 2,000원을 갖다가 100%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있고 주사위를 굴려서 6분의 1의 확률로 1,200원 아니면 꽝. 확률값이 12,000원. 근데 확률값이 그러면은 똑같죠. 기회가 있다 그랬을 때 사람들은 대부분 주사위를 굴립니다. 왜냐하면 2,000원은 뭐 있으나 마나지만 12,000원은 탐나기 때문이죠. 그렇더라도 어떤 사람은 나 2,000원이 좋아 그러고 2,000원을 킵하고 어떤 사람은 굴릴 거예요. 그러면은 2,000원대 갖다 킵한 사람은 금액이 커더라도 똑같이 킵을 해야 되는 거고 2,000원대 굴렸던 사람은 금액이 커지더라도 똑같이 해야 되거든요. 근데 만약에 2,000원이 아니라 20억이 됐다 그러면요, 사람들의 행동이 달라집니다. 20억이면은 내가 20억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100%고 이거 주사위 굴려가지고 120억 받을 수 있는 기회가 6분의 1이지만 나머지 6분의 1은 못 받는다. 그럼 대부분이 안 굴려요. 그럼 우리가 합리적이라 그러면은 기대값, 예? 똑같이 기대값 같다 그럴 때는 내가 굴리는 거 좋아하는 성향이라 그러면 무조건 굴려야 되고 내가 굴리는 거 싫어하는 성향이라 무조건 안 굴려야 되는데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금액이 적으면 굴리고 금액이 크면은 안 굴리는 쪽으로 좀 바뀐단 말이에요. 누구나 다. 이런 걸 베이스로 해가지고 이런 이제 prospect theory가 이제 등장을 하는 겁니다. 똑같은 확률인데도 달라지지 않더라. 달라지더라 행동이 합리적이지 않은 거 아니냐? 그 대두된 것이 행동경제학이라는 거죠.
그래서 prospect theory를 갖다 우리가 한 세 가지 정도 갖다가 이해하시면 좋을 텐데, 첫 번째가 손실 회피성이에요. 우리가 어떤 그 했을 때 그 이익이 이제 1만큼의 이제 기쁨을 준다 했을 때 그만큼의 손해 봤을 때 그거는 고통이 1이 아니라 2배 이상이라는 거예요. 그게 소위 말하는 loss aversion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똑같이 확률이 이게 50%인데 예를 들면 홀수가 나오게 되면은 100원을 받고 짝수가 나오게 되면 100원을 잃는 게임 한다면은 사람들은 대부분 안 해요, 그 게임을. 왜? 고통이 크니까. 요게 이제 첫 번째 발견한 거고, 두 번째가 민감도 체감성입니다. 자, 제가 한 블럭 떨어진 약국, 한 뭐 50m라고 생각해 볼까요? 가서 약국 가서 박카스 가서 제가 살 수가 있어요. 근데 여기서는 박카스가 1,000원인데 저기서는 800원에 팔아요. 그럼 사람들이 200원, 오케이, 기꺼이 가요. 그런데 똑같은데 제가 여기서 명품 옷을 사는데 제가 여기서 사면 20만 원이에요. 근데 똑같은 거리 걸어가게 되면은 명품 옷을 갖다가 19만 9,800원에 팔아요. 아무도 걸어가지 않아요. 야, 내가 200원 벌자고 내 걸어가냐. 똑같이 200원 버는 건데 바카스 때는 걸어가는데 명품 옷일 때는 안 걸어간다는 거예요. 사람들은 금액이 아니라 퍼센테이지를 보는 거죠. 잘못됐다는 거죠. 이게 민감도 체감성 얘기를 하는 거고, 세 번째가 준거 의존성인데, 자, 어떤 사람이 있는데 연봉이 4천만 원이고 연봉이 5,500이요. 그럼 당연히 5,500이 행복할 것 같지만 4천만 원은 알고 보니까 3,800에서 올라갔어요. 5,500은 알고 보니까 6,000에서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올라간 사람은 기분이 좋고 떨어진 사람들은 되게 우울하더라는 거예요. 자체적인 금액은 분명히 5,500은 높은데 왜 우울할까 봤더니 자기의 기준선이 어디 있는가에 따라서 달라진다는 거. 이런 것들이 소위 말하는 고전 경제에서 말하는 합리적인 인간이라 그러면은 나올 수 없는 거다. 그래서 인간은 합리적이지 않다. 그러면서 이런 얘기가 됐던 게 prospect theory고, 이런 것들이 발전, 발전, 발전하면서 이제 오늘날 그 행동경제학, 노벨경제학상 타는 것까지 왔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2002년에 이 팀이 노벨 경제학상을 탔고, 그 다음에 2017년에 다시 요거 탈러가 이 상을 탐으로 해가지고 행동경제학이 한 번 더 주목을 받게 됐죠. 이 책에서 가장 유명한 얘기가 그 소변기 밖으로 새는 소변량이 80%나 줄었다는 그 내용입니다. 이게 그 암스테르담에 있는 그 공항에서 제일 처음 출발했다는데요. 우리 보통 남자 화장실에 가보게 되면은 뭐 남자가 흘려서는 안 될 것은 뭐 눈물만은 아니다 <laughs> 그런 거 써 있기도 하고, 어디서는 막 가위 표시가 있기도 하는데 사람들 아무 신경 안 쓰고 그냥 대충 소변을 보는데요. 그 옆에 파리가 등장한 다음부터 사람들이 그 파리 맞추는 재미에 알아서들 조련 사격을 해가지고 밖으로 튀는 소변량이 그 전에 100%였으면은 지금은 80%는 안 나가고 20%만 나왔다는 거예요. 특별히 뭐 하라고 했냐? 하는 거 없습니다. 딱 하나 그냥 파리 그림 하나 붙여줬는데 그만큼 화장실이 더 깨끗해졌다는 거죠. 이런 것들이 요 넛지가 유명하게 된 계기고, 자, 첫 번째 가장 중요한 단어입니다. Choice architect. 선택 설계자라고 번역이 되는 건데, choice architect, 선택 설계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choice architect가 돼가지고 사람들이 야, 소변기 가까이 좀 놓으라고 얘기하지 않더라도 알아서 가까이 소변을 봄으로 해가지고 화장실을 깨끗게 어떻게 내가 유도할 것이냐. 이런 것들이 바로 choice architect, 우리말로 선택 설계자가 된다는 거죠.
막강한 게 이런 게 있어요. 자, 제가 CEO입니다. 직원이 있어요. 연봉 6천만 원을 줍니다. 방법이 6천만 원이니까 나누기 12 해가지고 월 500 주게 되면 당연히 연봉 6천이죠. 또 다른 방법이 일단 매월 300만 원만 줘요. 그러면은 300 곱하기 12 하면 3600이니까 2400이 남죠. 2400을 갖다가 봄, 여름, 가을, 겨울 4로 나누게 되면은 계절당 600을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매월 300을 주고 그 다음에 봄, 여름, 가을, 겨울 또는 무슨 뭐 똑같은 얘기지만 뭐 구정 보너스, 여름 휴가비, 뭐 추석 보너스, 뭐 겨울 휴가비, 예를 들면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네 번 나눠 줄 수가 있어요. 똑같은 금액입니다. 자, 어느 경우가 저축률이 높을까요? 어떨까요? 네. 두 번째가 높습니다. 왜냐하면요, 첫 번째 분은 매월 500만 원 쓰는데 소비 패턴이 정해져 있어요. 반면 두 번째 분은 매월 300만 원 쓰는데 소비 패턴이 정해져 있는 거죠. 그러니까 저축하기가 쉬운 겁니다. 따로 저축하세요라고 얘기 안 하더라도 월 500을 주는 게 아니라 월 300을 주고 나머지 갖다 보너스로 주는 게 훨씬 CEO 입장에서는 자기 직원이 저축을 열심히 할 수 있도록 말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넛지라는 거예요. 그래서 넛지는 좋은 방향으로 쓸 수도 있고 나쁜 방향으로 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인간이기 때문에 economic이 아니라 인간, 늘 틀리는 인간이기 때문에 틀리는 방식이 있다는 거예요. 체계적으로 틀린다고 또 정말 틀립니다. 자, 여기 지금 두 테이블이 있어요. 여러분 이게 그 왼쪽 테이블하고 오른쪽 테이블이 가로 세로가 어떤 것 같으세요? 그럼 질문자의 의도가 당연히 다른데 혹시 저게 설마 같아가 답이라고 생각하시죠? 그렇죠? 예, 저 같습니다. <laughs> 혹시 화면에 계시면요, 이렇게 손가락을 한번 이렇게 모니터 한번 이렇게 대보세요. 희한하게 저게 똑같더라고요, 길이가. 저도 깜짝 놀랐어요. 근데 제가 이렇게 댈 수는 없으니까, 자, 왼쪽에는 파란 점을 찍고 오른쪽에는 빨간 점을 찍어 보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얘를 갖다 옆으로 뺀 다음에 얘를 한번 세워볼게요. 근데 세워봐도 여전히 그림상에서는 조금 위에 있는 파란 애가 좀 더 길쭉해 보이죠. 그래서 아, 저게 아마 그 다리가 있는 착시 때문에 그럴 거다라고 우리가 또 생각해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 그림에서 일단 다리 갖다 띱니다. 아, 다리를 띈 다음에 얘를 왼쪽으로 빼고 다시 한번 세워요. 그럼 아까 처음에 다리가 있을 때보다는 훨씬 더 요 길이가 비슷해 보이지만 그래도 여전히 위에 게 조금 더 길쭉한 느낌이 아직 살짝 남아있죠. 요거는 제 위치가 이렇게 네모가 아니라 살짝 마름모꼴로 돼 있어서 그런 건데 그림상 저걸 한번 재보게 되면은 정말 똑같습니다. 특히 아까 제일 처음에 그 다리가 있었던 그림에 비해서는 훨씬 더 얘가 비슷해 보이잖아요. 그래서 우리 눈도 시각도 결국 뇌가 이제 보는 건데 엄청나게 많이 틀리는구나 라고 하면서 저자들은 설명을 시작합니다. 보는 걸 믿지 말라는 거예요. 아주 항상 체계적으로 틀리기 때문에. 그래서 체계적으로 틀리는 6가지 방법을 얘기를 합니다. 첫 번째가 자동 시스템과 숙고 시스템. 숙고. 자동 시스템은 그냥 자동적으로 뭐 답이 나오는 거고, 숙고 시스템은 신중하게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자동 시스템을 시스템 1, 숙고 시스템은 시스템 2라고 부르기도 하고, 자동 시스템을 빠르게 생각하기, 숙고 시스템을 천천히 생각하기.
자동 시스템을 hot thinking, 색깔이 빨갛습니다. 수컷 시스템을 cool thinking, 색깔이 파랗습니다. 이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다르다는 거예요. 자, 한번 볼까요? 자, 지금 저 화면에 계신 여자분의 기분이 어떨까요? 누가 봐도 지금 뭔지 모르겠지만 엄청 짜증나 있구나라는 거를 알 수 있죠. 그렇다 왕짜증이라고 쓰지 않더라도 저걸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저 표정을 보고 아, 무지 행복해하는 것 같아 라고 느끼면은 안 됩니다. <laughs> 우리가 잘못 생각하면 엄청 짜증나는 거죠. 그렇죠? 누가 봐도 짜증나는 겁니다. Thinking fast, 빨리 생각하는 거예요. 자, 요거 한번 보실까요? 17 곱하기 24. 바로 답 나오십니까? 여러분이 어렸을 때 뭐 주판을 배웠으면 나오시겠습니다만은 안 나옵니다. 계산기를 두드리거나 아니면 최소한 종이에다가 이렇게 계산해야 돼요. 이거는 slow thinking, 천천히 생각하는 거예요. 다르게 논다는 거예요, 두 가지가. 아, 저 여자 화났네. 시스템 1, hot thinking, 빠르게 생각하기. 즉각적으로 작동하고 충동적, 직관적. 반면에 17 곱하기 24는 천천히 생각하기, 시스템 2, cool thinking. 시스템 1보다 집중과 노력이 필요하고 추론적이며 신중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보통은 의사결정할 때 시스템 1이 판단해요. 왜? 우리의 뇌는 전체 우리 몸무게의 2% 정도예요. 근데 우리 몸에 있는 에너지 중에서 뇌가 쓰는 양이 20%입니다. 엄청난 부하가 걸려있는 거예요. 엄청난 부하가. 그러니까 뇌는 기본적으로 이 구두쇠, 가능한 에너지를 갖다가 덜 쓰는 게 뇌의 기본 속성이에요. 그러니까 엔간한 것들은 다 시스템 1에서 처리할 수 있도록 빨리빨리 지나가는데 아까 그 화나는 얼굴처럼. 근데 가끔 17 곱하기 24 그거는 바로 계산을 못하니까 시스템 2한테 보내는 거죠. 그래서 시스템 1이 주로 하는 일들이 heuristic, 어림짐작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bias, 편향 같은 것들이 많이 등장을 하게 되는 거죠. 이 사례들은 뭐 행동경제책에 어마어마어마하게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얼핏 떠오르는 것도 그 미국에서 이제 아시아 여성들이 이제 시험을 보게 하는데 제일 처음에는 남녀의 차이 갖다 설명하고 시험 보게 했고 다른 팀한테는 이 서구와 아시아의 차이 갖다 설명한 다음에 이 수학 시험 보게 했더니 첫 번째 팀은 시험을 못 보고 두 번째 팀은 시험을 잘 보더라는 거예요. 왜? 첫 번째 팀은 아, 여자보다 남자가 수학을 잘하니까 난 수학을 못하지라고 하면서 시험을 받고 두 번째는 서양보다는 동양이 수학을 잘하는데 난 아시아계지 해서 시험 봐가지고. 그러니까 이런 게 참 말도 안 되는 일인데 현실적으로 이러니까 아, 이게 시스템은 시스템도 작동하는구나라는 것들이 행동 경제학에서 작동하고 있는 겁니다. 이런 것도 있어요. 자, 야구 방망이가 있고 공이 있는데 두 개 합쳐가지고 11,000원입니다. 야구 방망이가 공보다 10,000원이 비싸요. 공은 얼마일까요? 지금 1,000원이라고 말하고 싶으면서 약간 좀 망설이시죠? 네. 1,000원 아니야 싶으실 텐데 실은 아니에요. 왜냐면 1,000원이면요. 얘가 10,000원 비싸니까 배트는 11,000원이잖아요. 그럼 두 개 합치면은 12,000원이죠. 정답은 500원. 그래야지 제가 10,500원이어서 두 개 합치게 되면은 11,000원입니다. 틀려서 창피하세요? No. 미국의 하버드, 스탠퍼드 초일류 대학에 50% 이상의 저 문제 보고 틀렸습니다. 50% 이상이. 그 다음에 일반인들은 80% 이상이 틀렸어요. 뭘 의미하냐? 이런 문제는 틀리는 게 당연한 거다. 사람은 체계적으로 틀린다. 왜? 최소의 노력으로 성급하게 계산하려는 시스템 1의 성향이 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두 번째 틀리는 방식을 rules of thumb이라고 그러는데, 뭐 우리말 책은 뭐 어림 감정이라고 번역을 했는데 사실 그거보다는 무슨 뭐 주먹구구나 다른 좋은 표현인데 어쨌든 뭐 교과서에는 어림 감정했으니 가져왔습니다. 세 가지는 첫 번째는 anchoring 효과, 기준선 설정이에요. 자선단체한테 기부 요청을 하는데, 자, 첫 번째 안은 자, 기부금 좀 내시죠. 아니 내겠습니다 하면서 $50, $75, $100, $150 씁니다. 그럼 사람들은 보통 제일 큰 애랑 제일 작은 애는 빼고 75나 100 중에서 고른 성향이 크겠죠. B안은 $100, $250, $1000, $5000예요. 그러면 앞에 뒤에 거 띄고 보통 250이나 1000 고르는데 어쨌든 그래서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laughs> 똑같은 사람한테 물어보더라도 A안하고 B하고 다르다는 거예요. 왜냐면 anchoring이 다른 거니까. 기준이 다른 거니까. 어떤 사람이 골프 치러 나가요. 예를 들면은 한번 88개 쳤어요. 어떤 사람은 행복하고 어떤 사람은 너무 슬퍼요. 그렇죠? 왜냐하면 행복해하는 사람은 자기 평소 목표가 95개야. 88개면 행복한 거죠. 기준선이한테. 근데 어떤 사람은 80대 초반에 자기 기준인데 뭐 80 후반을 쳤을 때 얼마나 화나겠습니까? 이런 것이 소위 말하는 anchoring, 기준 설정이라는 거고요. 두 번째는 입수 가능성입니다. 정보가 어떤 정보는 나한테 무지 많이 들어오고 어떤 정보는 안 들어오다 보니까 무지 많이 들어오는 것들은 그게 되게 자주 발생하는 것 같고 잘 안 들어오는 정보들은 별로 발생 안 하는 것 같은 그런 착각을 주는 겁니다. 자, 테러, 자연재해, 무슨 신문에 무지 많이 났잖아요. 그러면 저것 때문에 큰일 났구나, 난리 났구나 생각하는데 그보다 훨씬 많은 사람들이 돌아가시는 게 천식, 발작 그런 걸 돌아가신다 그래요. 근데 사실 천식, 발작은 다 걸로 돌아가시니까 신문에 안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들은 뭐 천식, 발작보다는 뭐 테러로 더 많이 죽지 않을까 생각하지만 아닌 거죠. 뭐, 예. 입수 가능성. 비행기 떨어져서 죽는 숫자랑 자동차 사고로 죽는 사람 숫자가 어디가 많을 것 같습니까? 우리 맨날 텔레비에 나오는 게 비행기 떨어져서 죽는 것 같지만 택도 아닌 거죠. 예. 자동차가 훨씬 더 많은데도 우리들은 그런 정보들은 이렇게 많이 안 나오니까 모른다는 거예요. 세 번째가 대표성인데, 자, 린다라는 여성이 있는데 이분이 33살의 싱글 여성으로서 매우 총명하고 솔직하면서 철학을 전공했습니다. 학생 시절에 그녀는 인권운동 시위도 했고 핵반대 시위에 참여하기도 했어요. 다음 중 린다의 현재 모습에 가까운 곳이라고 물어봤을 때 1번 은행원, 2번 여성 인권운동에 적극적인 은행원이라고 생각을 답이 나왔어요. 사람들은 대부분 다 2번을 골라요. 근데 실은 1인 거예요. 그러면 아니 위에 보게 되면은 인권운동 시위하는데 무슨 소리냐, 이가 맞지 않냐인데 저건 실은 함정이에요. 함정. 무슨 함정이냐. 자, 여기 있는데 먹을 수 있는 건데 색깔이 노랗고 딱딱합니다 그러면서 1번은 과일, 2번은 바나나라고 쓴 거예요. 그럼 사실 쟤는 바나나일 수도 있지만 무슨 뭐 색깔이 노란 뭐 망고일 수도 있고 다른 것도 있는 거죠. 그러면 과일이라고 답변하는 게 훨씬 더 안전하지 않습니까? 과일 안에 들어가는 게 바나나니까. 그런 식으로 함정을 내는 건데 사람들은 위에 있는 문장 보고 나서 그냥 2번을 찍는 것들, 저런 것들이 다 잘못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기준선 설정, 입수 가능성, 대표성 이런 것들이 또 틀리는 그런 방식인 거고, 세 번째가 비현실적인 낙관주의. 운전 잘하십니까? 라고 물어보면 대부분 뭐 잘한다고 얘기하는데 다음 질문이 보통 수준 이상으로 잘하냐라고 물어보게 되면은 뭐 나 잘한다, 평균이 얼마나 잘하나 생각하는데 결론적으로 90% 이상이 보통 수준 이상으로 잘한다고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
<laughs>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렇죠? 즉 50%이 답이 되는 거죠. 사람들은 누구나 다 이거는 드래곤만 그런 게 아니라 당신 행복하냐? 라고 질문했을 때도 평균 이상 행복하냐 그랬을 때 그러면 50% 행복하다고 50% 불행하다 그래야 되는데 현실적인 답은 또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런 것들이 비현실적인 낙관주의인 거고, 손실 기피 성향은 아까 이제 보셨던 그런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10달러 갖다 winning했을 때는 아이 뭐 그냥 좋네. 10달러 잃을 때는 oh my god 그러면서 그냥 뭐 난리치는 그런 아까 loss aversion 얘기인 거고, 요거 재밌어요. 현상 유지 편향. 자, 숟가락으로 계속 땅을 파고 있어요. 불쌍하잖아요. 그럼 왜 숟가락으로 파는데 삽 줄게. 근데 아니야, 나 됐어. 그냥 <laughs> 나 계속 하던 거로 계속해서 팔래. 아, 이것도 저 현상 유지 편향이라고 얘기하고 있고, 마지막 여섯 번째가 요 framing. 당신은 심각한 병을 수술 앞두고 있는데 의사가 당신한테 100명 중에 90명이 5년 후에 살아있다 그래요. 그럼 90% 확률로 해가지고 아, 살아남으니까 수술 받아야겠다 그러는데 똑같은 친구가 있는데 똑같은 병인데 수술 안 받겠다 그래요. 또 왜 안 받아? 그랬더니 이 양반 하는 소리가 야, 그 의사 수술 받은 사람 중에서 100명 중에 10명은 5년 이내 죽는다는 거야 라고 하면서 이제 받지 않는다는 이런 얘기가 똑같은 확률인데 사는 거로 비중을 두느냐 죽는 거에 비중을 두느냐 따라 달라지는 이런 그 framing 법칙들. Framing 법칙 좀 재밌는 게 저게 있죠. 그 목사님한테 가가지고 담배 필 때 기도하는 게 좋은 거냐 나쁜 거냐라고 물어봤을 때 착한 친구가 가가지고 물어볼 때는 목사님, 목사님, 제가 기도할 때 기도하는데요. 기도할 때 담배 피면은 돼요 안 돼요? 당연히 목사님은 너 미쳤냐 그럴 텐데 좀 나쁜 애 가가지고 목사님, 목사님 제가 담배를 피는데요. 제가 담배 피면서 담배 필 때 기도하면 어떨까요? 그래, 기도는 항상 하는 게 중요하지 하면서 그건 됐다라고 얘기하는 거. 그러니까 밑에 판을 갖다 뭘 먼저 까냐에 따라 가지고 결국 담배 피는 걸 먼저 깔게 되면 나쁜 행동인 거고, 아니 담배 피는 걸 먼저 깔게 되면은 그거는 기도하는 게 좋은 건데 거꾸로 기도를 먼저 깔게 되면은 담배 피는 게 나쁘게 본다는 얘기죠. 그렇죠? 이런 게 다 이제 framing 법칙의 대표적인 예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걸 최대한 막기 위해서 그 책의 사례에서는 시카고 레이크쇼 도로를 설명합니다. 되게 도로가 멋있는데 저게 바로 추락한다 그래요. 옆으로 차가 너무 심하게 달리다가 그래가지고 도로에서 보게 되면 위에 이제 커브고 25마일 가지 말라 그러면서 숫자도 있지만 그 옆에 하얀색으로 이렇게 눈금 표시해가지고 저게 마치 이제 우리 차 다닐 때 덜컹 덜컹 하는, 물론 진짜가 아니라 하얀 선이기만 한데 저걸 줘가지고 자연스럽게 속도를 줄이게 하는 이런 것들이 다 일종의 넛지에 해당이 된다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이 유혹에 저항하는 방법으로서 이런 게 하나 있죠. 사람들은 계획을 잘 세우지만 실질적으로 계획만큼 못하죠. 나 정말 다이어트 해야지. 언제부터? 내일부터. 그럼 내일은 또 내일부터. 그 다음 날은 the day after tomorrow부터 하다 보니까 안 되는 거. 계획은 잘 세우지만 액션을 옮기지 못한다. 아침 일어나서 뭐 해야지 하지만 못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알람 시계 중에서 이런 애가 있죠. 얘는 클럭키라고 하는 애인데 일단 자명종이 울리고 당신이 손잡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얘는 그 자리에 있는 게 아니라 옆에 있는 게 바뀐데 신진 밖으로 떠 내려가지고 막 부딪히면 어디 숨어 있어요. 그럼 그 다음에 울릴 때에는 제가 더듬어도 안 보이니까 내려가서 차에서 꺼야 돼요. 끄는 동안에 제가 이제 자면서 깨게 만드는 거죠. 이런 것도 일종의 넛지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인간은 떼지어 몰려다닌다 해서 이런 재밌는 크리에이티브가 등장하는데, 크리에이티브들도 넛지로 작용한다는 얘기인데, 미국 텍사스주에 고속도로에다가 사람들이 쓰레기를 많이 버렸던 모양입니다. 옛날에. 그래서 쓰레기를 아무데나 버리지 않는 것이 시민의 의무다라고 썼던 사람들이 보면서 계속 버렸다는 거예요. <laughs> 왜? 아, 계몽이나 훈계 싫어하죠. 내가 나이가 몇 살인데 내가 갖다가 <laughs> 계몽이나 훈계하면서 다 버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야, 이걸 어떻게 하면 좋을까 하고 고민을 하다가 좀 텍사스 살짝 좀 거친 느낌이 있으니까 이 독특한 텍사스만의 자긍심을 전달할 수 있는 거친 말 대표가 필요하다 그래가지고 이 광고 대행사에서 이런 Don't mess with Texas 이런 멋진 이제 문장을 만들어가지고 이제 캠페인을 갖다가 벌였습니다. 아, 유튜브 보게 되면 되게 많은데 제가 하나만 가져와 봤어요. 이런 겁니다.
I wouldn't do it.
I wouldn't do it.
I'd never do it.
멋진 목소리로.
Don't mess with Texas.
그러니까 이제 멋있죠. 이게 이제 성공을 거둔 겁니다. 그래가지고 이게 나중에는 댈러스 카우보이스 팀들이 가서 막 쓰레기통 부수면서 Don't mess with Texas 이런 것도 하면서 수많은 게 등장을 하면서 저게 이제 1년 만에 광고가 저기 쓰레기 20% 감소하고 더 지나서는 뭐 70% 감소해서. 그래서 텍사스 주민의 95%가 이 표를 알게 됐고 2006년에 미국이 가장 사랑하는 표로 선정이 될 정도로 아주 잘 만든 그런 크리에이티브가 넛지로 활용이 됐다는 이러한 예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제일 중요한, 그래서 어떻게 하는 소리냐 했을 때 결국 우리가 선택 설계 잘해야 되는 건데 크게 6가지 방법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일단 예로서 요거 피스 스크린이라는 걸 보여줍니다. 우리가 넛지 할 때 보통 그 암스테르담 공감에 있는 파이는 많이 아는데 요거는 뭐냐면요, 그 독일의 그 프랑크푸르트 거기에서 이제 이런 게 있다 그러는데요. 맥주를 마십니다. 독일 사람 많이 마시겠죠. 많이 마시면 이제 약간 해롱해롱 할 텐데 화장실에서 소변을 볼 텐데 요 소변기 앞에 게임기가 있잖아요. 저 게임기가 제가 저 차를 모는 거예요. 제가 소변 갔다가 일로 내면 차가 일로 가고 <laughs> 소변 일로 가게 되면은 차가 이제 일로 가는 건데 가다 보면 앞에 차가 있잖아요. 차가 다 피하게 되는데 너무 세게 피하게 되면 밖으로 튀어나가는 거예요. 이제 취해가지고 너무 하게 되면은 그러면 꽈랑하고 이제 차가 밖으로 튀어나가면서 물론 소변도 밖으로 튀어나가겠습니다만은 이러면서 too piss to drive. 당신 운전하기에 이제 너무 많이 마신 거 아니냐 뭐 그러면서 대리운전 번호 갖다가 이렇게 알려주는 거죠. 그러면은 그냥 술 많이 마셨을 때 대리운전 번호 있는 것보다 이렇게 한번 재밌게 놀고 사게 되면은 그러네 내가 좀 많이 취했네 그러면서 대리운전을 부를 확률이 더 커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기본 원칙은 6가지인데 첫 번째가 디폴트. 이건 사실 우리가 그 마케팅에서 써올 수 있고 많은 응용이 가능한 거니까 이 기법들을 내가 어떻게 사용할 건가는 뭐 연구할 필요가 있는 겁니다. 첫 번째는 바람직한 선택을 디폴트 옵션으로 설계 가능. 그렇다면 이를 어떻게 이용할지를 생각을 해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면은 전기차도 위험한 기계는 일단 기계를 놓는 순간에 내가 쓰지 않고도 자동으로 정지하게 하는 이런 시스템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디폴트가 on이냐, 디폴트가 off냐 뭐 그런 것들.
되게 중요한 거죠. 예를 들면 장기 기증 그런 문제도 제가 지금 우리 주민등록증에다가 장기 기증 합니다라고 스티커 붙이게 되면 그때부터 장기 기증 프로세스인데, 만약에 장기 기증이 디폴트여가지고 나는 장기 기증은 안 합니다 라는 사람만 기증을 안 하고 나머지 무조건 다 장기 기증 쪽 넘어간다 그러게 되면은 장기 기증률은 어마어마하게 올라가거든요. 이런 게 이제 디폴트의 핵심이 되는 거죠. 두 번째가 오류 예상인데, 항상 사람들이 실수할 수 있는 예측을 하자. 그러니까 안전벨트 착용 안 하게 되면은 자동차 출발 안 하도록 하는 것들, 이런 것들이 오류 예상인 거고, 세 번째가 항상 피드백을 해주고 있어요. 지금도 제가 노트북 같은 거 쓸 경우에 이게 전원 충전 안 하고 배터리만 써보게 되면은 양이 얼마 안 남게 되면은 배터리가 깜빡깜빡 하는 경우도 있고 화면이 어두워지는 경우도 있죠. 그러면서 잔량이 얼마 안 남으면 알려주는 건데, 그런 것들이 사람들이 우리가 잘하고 있나 못하나 그걸 알려주는 그런 피드백 기능이고요. 그 다음 매핑은 요거는 선택 결과가 수많은 선택이 있는데 모르는 거예요. 복잡하니까. 그래가지고 쉽게 예측할 수 있도록, 자, 펀드, 그러니까 비교표를 만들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비교표. A펀드 있고 뭐 신한은행 뭐 다 있는데 너무 복잡한데, 자, 다 빼고 보게 되면 요거는 10,000원 넣었을 때, 끝까지 가져가게 되면 얼마 이자고요. 6개월 때 해지하게 되면 이자 얼마고요. 한 달만 해지하면 이자 얼마고요. 그 표만 보게 되면 볼 수가 있잖아요. 근데 겁없이 온갖 게 다 들어가 있으니까 복잡한데 그걸 갖다가 비교할 수 있게 도와주는 것을 매핑이라고 표현하고 있고, 체계화. 너무 세상이 복잡합니다. 제가 이제 이사 가려고 그러는데 집을 못 고르겠어. 너무 많으니까. 그러면 제일 중요한 게 뭐냐? 아, 나 통근이니까 최소한 통근 거리가 편도당 30분 내 대중교통이어야 돼. 그러면 내가 있는 회사로부터 그 반경 거긴 거고 나머지는 다 킬되겠죠. 그러면서 그 중에서 나는 월세가 내 능력상 얼마 미쳐야 돼. 그럼 그 위에 거 다 킬되겠죠. 그 다음에 그렇더라도 최소한 침실 개수는 우리 가족이 3명이니까 뭐 4명이니까 몇 개 있어야 돼. 그럼 몇 개 킬되겠죠. 그러면서 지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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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성별로 큰 가지별로 가지치고 가지치고 가지치면서 남는 걸 봐야지, 이 수많은 걸 놓고 나서 다 따지게 되면 정말 머리가 뽀개져서 못한다는 겁니다. 이런 것들이 체계화라는 거고, 마지막 인센티브가 이익과 손실을 부과시켜서 전화하는데 뭐 장거리 통화할 때는 요금 표시대로 뜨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전화하는데 여기 막 메타기가 올라가게 되면은 그거 보고 나서 이렇게 놀래가지고 하죠. 저도 가끔은 그 택시 타고 왔다 갔다 할 때 메타기 보면서 <laughs> 메타기 올라가는데 차 막혔으면은 중간에 내리거든요. 죄송하다 그러고 <laughs> 그런 것들도 일당에 이익과 손실을 부과시키는 인센티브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요 6가지 방법들을 활용해서 어떻게 넛지가 작동되는가가 이 뒤에 money, health, freedom 그러면서 쫙 다 설명이 돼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중에서 한두 개 정도 본다 그러게 되면 첫 번째가 연금 가입 정책. 아까 우리가 얘기할 때 그 장기 기증 얘기했던 똑같은 거예요. 연금도 가입률이 높지 않은데, 자, 무조건 디폴트를 갖다가 가입하는 거를 하고 원치 않은 사람은 빠져나가라 했더니 무려 가입률이 90% 치솟다는 거예요. 사람들 바꾸는 거 귀찮아하니까. 그래서 저거는 나쁜 방향으로 가게 되면 나쁜 정책인 거고, 정부가 좋은 방향으로 가져가게 되면 좋게 유도할 수 있는 거다. 그래서 항상 넛지라는 게 좋은 게 아니라 선택 설계하는 사람이 어떤 의도로 이걸 하느냐가 훨씬 더 중요하다는 것도 우리가 알 수 있는 거겠죠. 어쨌든 국가 정책도 필요하니까 이렇게 각국 정부 넛지팀을 갖다가 쓰고 있고, 요 손톱 못 뜨는 습관 고치는 메뉴표가 있더라고요.
어떤 사람은 물어 뜯어가지고 여기가 다 살점이 보일 정도로 뜨는 사람이 저도 막 놀라는데, 그리고 매니큐어인데 한번 무는 순간에 엄청나게 쓴맛이 난 매니큐어여서 도저히 뜰 수가 없게. 그래서 이런 매니큐어들이 실제 있다고 합니다. Break the habit 그러면서 이런 것들 일종의 넛지에 해당이 된다는 거죠. 아까 우리가 고전경제학, 그다음에 최근에 행동경제학 말씀을 드렸었는데, 고전경제학은 좀 지루합니다만은 행동경제학은 보시다시피 재밌습니다. 저런 것도 있더라고요. 구매 의사 사시겠어요? 라고 묻기만 해도 구매율이 35%가 올라간답니다. 항상 물어봐야겠다 생각이 들 정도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우리가 비즈니스 쪽에서도 행동경제학을 열심히 공부해야 되는 이유가 된다고 볼 수 있는 거죠. 가장 중요한 건 뭐냐? 이렇게 되면은 아까 말씀드렸던 요 선택 설계 기본 원칙 6가지. 이걸 갖다 하나하나 곱씹으시면서 여러분의 비즈니스 마케팅이나 전략이나 응용하면은 훨씬 더 좋은 결과가 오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